9개면은 방패까지 될라나? 일단 최대한 다 되는 데까지 만들어 볼게요. 부정력 광석으로. 띵이를 만드는 게 좋을라나? 오, 야, 올라가자. 오, 젠장. 컨트롤 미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렇지. 너 안 맞아. 돌아가자. 와, 지금 여기 와가지고 지금 상당히 많이 좋은 걸 많이 발견했어. 상당히 좋구요. 돌아가서 재련하자. 장비 만들어보자. 천국 장비 써야지. 언제까지고 철 다이아만 쓸 순 없잖아. 맞지. 이게 맞지. 이게 바로 제대로 된 천국 모드지. 언제까지고 똑같은 것만 쓸 수 없다고. 위험하다. 여기 왜 이렇게 위험해. 자, 천천히 찬찬히 이동. 가보자구. 난 오늘도 난 돌멩이를 캐러 가. 난 돌멩이 보스를 잡아. 난 돌멩이 보스를 잡아. 헤이 헤이. 야, 올라가야 된다. 어떻게 올라가지? 길을 만들면 되지요. 이러면 되지 뭐. 아, 이러면 되지 뭐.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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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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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내가 아까 죽인 돼지 우리 가족이었어. 이러면 되지 뭐. 헤이 이러면 되지 뭐. 가자구. 자, 대춘식들 나중에 우리 집으로 놀러 오세요. 자, 가자. 자, 그러면은 약속대로 그 보스 녀석, 그 돌멩이 보스 녀석 처리하러 가겠습니다. 자, 진짜 내가 그 다 피를 다 깎고 나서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얘가 패턴이 하나 더 있었어. 그것 때문에 깜짝 놀라가지고 저번에 못 잡은 거거든? 근데 오늘 알잖아. 왠지 오늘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할 수 있을 거라 난 생각하고 있어. 가보자고. 가자. 가자. 일단은 이게 그 뭐더라? 이 부중력 광석을 재련하려면은 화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 천국에 있는 새로운 걸 써야 된다고 내가 들었거든요? 그거를 또 제작을 해야 돼. 한번 만들어 보자고, 가서. 삐빔 삐리삐리빔 빰빠밤 빰빰빰빰빰. 가보자. 과연 나 디오는 오늘 보스를 이겨내고 회차를 승리의 길로 인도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더라 근데? 이거 자나이트 광석 필요하지 않니 근데? 기분 탓인가? 자, 여기 한번 가보자.
여기에 보면은 이게 템을 꺼낼 수 있는 게 아니라 레시피 그거 제작법 보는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만들더라? 이게 다 천국모드 아이템인데 이거던가? 항온기? 아, 이건 아니야. 이거다. 망했다. 야, 이거 캐야 되는데? 잠깐만. 큰일 났다. 야, 한번 넣어볼까, 근데? 화로에? 화로에 한번 넣어볼게요. 되나 안 되나 모르겠는데. 안 돼, 안 돼. 안 넣어져, 안 넣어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폭탄 한번 넣어볼까, 한번? 이거, 아, 큰일 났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저게 필요해. 아, 결국 캐써야 됐네. 아, 이런, 이런, 이런. 예상치 못한 변수가. 그러면은, 근데 일단은 오늘 목표가 그거잖아. 보스 잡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거 템들은 지금 맞추지 말고 보스 일단 지금 한번 잡으러 가보자. 어때? 보스 한번 잡으러 가는 거 어때? 나쁘지 않지? 보스 한번 처리하고 가자. 자, 보스 한번 때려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보스는 한번 잡아야 된다고. 이거 바다의 신 다 템, 풀템 끼고 가겠습니다. 바다신 세트 맞추는 게 더 좋을나? 한번 껴볼까? 아니야, 모르겠다. 일단 이대로 가겠습니다. 보스 잡으러 가보자. 이게 이쪽이 난 더 좋은 것 같긴 하거든? 이거 끼고 가보게요. 예, 가보자. 예, 장갑 껴야지. 발키리 아이템을 장착, 아이, 야야야야, 장착해야지. 좋습니다. 저는 발키리 아이템 장착했고요. 이 상태로 한번 보스 녀석을 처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곡괭이 좀 많이 만들게요. 얘가, 이 보스가 그 칼로는 못 때려. 아까 만났던 그 돌멩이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걔가 무조건 곡괭이로밖에 데미지를 안 받기 때문에. 야, 저 또 저기서 치는 거 보소, 제 구름 녀석. 그만해, 진짜. 곡괭이 좀 많이 만들게요. 곡괭이가 좀 많이 필요해서 한 3개만 만들면 될 것 같아. 자나이트 곡괭이로 마지막에 좀 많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오케이. 자, 됐고. 자, 고기 챙겨가겠습니다. 고기 어딨지? 아, 고기야 어딨니? 고기 꺼내야 되니 설마? 아, 꺼내기 또 귀찮은데. 고기야 어딨어? 없어. 꺼내야겠다. 아하이 젠장. 고기 꺼내겠습니다. 비빔 비비비비빔 빰빰빰빰 빰빰. 아이고 젠장. 고기 좀 많이 꺼내자. 나중에 꺼낼 필요 없이. 오케이, 됐어. 게임 모드 1.
됐고. 가보자, 이제. 진짜 가보자. 고기는 절반만 가져가겠습니다. 35개. 오케이. 가자! 시작이다. 전투의 시작. 가자. 보스 녀석 처리하러 가보자고! 보스 여기 있었지? 응, 보스 여기 있었어. 가자! 와, 진짜. 내가 저번엔 못 이겼지만 오늘은 다르다. 가자! 할 수 있다, 디온. 나 패턴 외웠잖아. 맞지? 할 수 있지? 그렇지. 자, 템들 정해주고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가자. 가자. 가자! 나와보자. 빰빰빰 빰빰 빔 뽐 빔 뽐 빔. 바로 가자. 헤이! 여기 낙댐 받는데. 헛, 헛. 쌓아주고, 그렇지. 낙댐 방지해주고. 자, 보스! 다시 너한테 도전하러 간다. 돌멩이 녀석, 돌멩이 녀석. 너를 잡으러 내가 다시 살아서 돌아왔다. 그것도 이런 템들을 맞추고 너를 위해서 왔다 이 말이야. 가보자. 자, 뭐야, 쟤 여기 왜 있어? 넌 왜 여기 있냐? 아이씨. 어어어. 이씨. 야, 잠시만. 너 나와, 나와, 나와. 보스 깨우지 마. 일로와. 일로와, 임마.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그렇지. 아이씨, 제가 이게 버프가 걸리는데 이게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지금 하는 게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자기 혼자 막 움직여. 몸이 움직여. 막 이상해. 살려주세요. 버프 언제 끝나? 자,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힘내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트위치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가보자. 오! 자, 얘는 대각선으로 때리면 돼. 얘는 앞에 보면 안 돼. 대각선을 때려야 돼. 이렇게 곡괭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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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로. 쉽지요? 아오, 오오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그렇지. 피해주고. 어어. 야야야야야야야. 고기 먹자, 고기 먹자, 고기 좀 먹자, 고기 좀 먹자. 어, 미친. 대각선 와서 backstep 할. 야, 왜 이렇게 어렵지? 갑자기? 할 수 있다. 집중. 전집중. 전집중의 호흡. 전집중의 호흡이야, 이거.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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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고.
쳐주고, 쳐주고, 쳐주고. 야, 이렇게 느려, 이렇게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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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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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어주고, 피해주고. 자, 이제 자나이트를 때리겠습니다. 자나이트로 때려주고, 할 수 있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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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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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들어와, 들어와. 난 너가 두렵지 않아. 먹어주고, 먹어주고. 고기 먹어야 돼, 고기 먹어야 돼. 고기 먹을 타이밍 딱 지금이죠, 딱 지금이죠. 왜 이러죠? 버퍼링 걸렸나요? 버퍼링 걸렸죠? 버퍼링 걸렸죠? 아무것도 못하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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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거 한번 먹어주고 집중하겠습니다, 진짜. 자, 자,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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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네, 부금 아니야, 이게 부금 아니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바꿔. 할 수 있다. 디온. 우리 어제 100 이하까지 갔잖아. 75까지 봤잖아. 이런 거 쉽지. 지금부터 이렇게 헐떡이면 안 된다고, 진짜. 야야야. 얘 각성하면 더 세진다고, 진짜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이제 각성할 겁니다. 이제 곧 있으면 각성해요, 얘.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피해주고, 피해주고. 뒤를 돌아보면 안 돼. 뒤를 돌아보면 안 돼. 얘는 꼭 앞을 바라봐야 돼. 자, 조심하고, 조심하고. 자, 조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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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고. 점프 한번 해주고, 점프 한번 해주고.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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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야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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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이 녀석 각성이 옵니다, 이제. 야, 피가 더 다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똑같이 다는 것 같은데? 이거 자나이트 곡괭이 쓸모없는 것 같은데? 옵니다, 옵니다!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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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야, 깨냐? 깨냐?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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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깼어.
아이, 뭐야, 너 또, 이씨. 그만해. 저리 가. 저리 가, 임마, 이씨. 중요한 상황인데, 저런, 이씨. 저 매너 없는 녀석, 저, 이씨. 자, 보스를 잡으면은, 이렇게 열쇠가 떨궈지거든요? 동열쇠라 써있네요. 그 발키리 퀸은 은열쇠였는데 얘는 동열쇠네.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이고, 얘가 좀 낮은 레벨의 보스였나봐요. 자, 그러면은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스의 상자. 과연 그 안엔 무엇이 담겨있을지. 3, 2, 1, 가자! 오, 뭐야? 야, 활 나왔어! 불사조의 활! 뭐야? 발키리 창 뭐야? 뭐야 이거? 파란색 젤리. 민첩의 망토? 무임? 구름지팡이. 야, 뭐야? 무임? 야, 일단 망토 끼자. 이거 빨라지냐? 안 빨라지는데? 안 빨라지잖아. 아이씨, 뭐, 거짓말 쳤어, 이씨. 야, 이거 상자 못 가져가. 어, 뭐야? 어? 이거 방금 뭐임? 야, 뭐야? 잠깐만, 봐봐, 봐봐. 야, 뭐지? 민첩의 망토 때문에 그런 건가? 아닌가? 기분 탓인가? 올라가는 게 빨라진 것 같지 않아요? 야, 뭐야, 뭐야, 뭐임, 뭐임, 뭐임. 야, 올라가는 게 빨라. 야, 봐봐, 봐봐, 봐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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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야, 민첩의 망토 빼볼게. 야, 뭔 일이야, 이거. 봐봐, 봐봐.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거든? 이렇게 올라가잖아. 근데 이거 끼고 있으면은 계단 올라갈 때 개빨라짐. 뭐야? 봐봐, 봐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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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야, 씨. 자, 참고로 발키리 창 같은 경우는 리치거리가 미쳤습니다. 이거 한번 써봤거든요? 야, 이게 여기서 뜨는구나. 봐봐봐. 맞아, 여기서. 때리면 여기서 맞음. 아이, 젠장. 이씨. 이씨. 개쎄. 야, 미쳤다, 미쳤다. 야, 왜 이렇게 세졌냐, 디온. 아, 미쳤다. 야, 그리고 활 발견한 거 지금 너무 좋고, 야, 구름 지팡이도 진짜 좋거든요, 이거. 이게 펫이거든? 봐봐. 이러면서 구름이 같이 따라다녀. 가자. 야, 씨. 야, 근데 이거 화살이 없는데, 나. 야, 이런 의미가 없는데. 젠장. 아, 좋습니다. 이야, 씨. 아, 잠시만. 아, 나 좀 소리를 질렀더니 키보드에 침이 튀었어. <laughs> 스미마생. 아, 미쳤다. 아, 야, 민첩의 망토 이거 뭐냐? 이거 봐, 올라갈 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나 지금 점프 안 누르는데 이렇게 가는 거임. 봐봐, 나 좀 점프 안 하고 있음. 야, 이렇게 올라가는 거임. 야, 씨. 야, 쟤 한번 때려보자. 리치가 다 여기서. 봐봐, 봐봐. 야, 그리고 같이 구름이 때려줍니다. 미쳤고, 야, 씨. 이야.
지렸다. 야, 근데 발키리 창 왜 이렇게 멋이 없냐? <laughs> 좀 안 센데? <laughs> 미쳤네. 자, 가봅시다. 그러면은, 저기 돌멩이 한 마리 더 잡아볼까요? 아, 할 수 있을까? 야, 근데 파란색 젤리 이건 뭐냐? 이거는 뭐야? 너 구름이 또 생겼는데? 구름 친구가 두 마리가 생겼어. 아니, 왜 이렇게 날 피해, 얘들아. 안녕하세요, 구름이에요. 우리 구름 친구들까지. 좋았다. 야, 진짜 오늘 미쳤는데요? 와, 좋았다. 보스 한 번 더 잡으러 갈까? 야, 씨, 나 두렵지 않은데, 이제? 야, 이거 진짜 민첩의 방토 좋다, 이거. 아, 이건 못 간다. 아, 이건 갈 줄 알았는데, 까비. 짜란, 짜란, 짠, 짠. 좋은데, 이거? 민첩의 방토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이거 뭐야, 젤리? 젤리 이건 뭐 하는 거야? 뭐 쓸 수 있어? 이거 내가 알기로는 낙하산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맞냐? 한번 써보자. 아, 그게 아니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냥 똥템인데, 이거? 아무 의미 없는 템인가 보다. 에헤이, 까비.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사용처를 잘 모르겠네요. 이거 뭐 끼는 건가? 그건 아닌데. 오케이, 좋아. 와, 지렸다. 야, 저기 있는 보스도 한번 잡으러 가자. 두렵지가 않다. 으아, 맞다. 너무 좋고. 드디어 여러분들 보스를, 그 녀석을 잡았습니다. 아, 근데 발키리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 지금 너무 세졌어. 근데 신전이 제가 주변에 있는 게 없어가지고 신전 두 개를 저번에 다 털어가지고, 예. 신전은 이거 3회차, 아니 4회차 끝나고 한번 찾아볼게요. 와, 야, 이제 활 어떻게 쏠 수 없냐 이거? 야, 화살 있다. 써볼까? 이거 막 알고 봤더니 활 무한 나오는 거 아니야? 야, 구름 어딨어? 구름한테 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는 구름 녀석한테 쏴야 돼, 진짜. 그래야 스트레스가 풀려. 나와, 구름 녀석. 어딨어? 자, 너한테 내가 복수할 거다. 나왔다! 된다, 된다. 와, 뭐야? 야, 씨. 헐. 봤어? 개멋있어. 야, 이거 활. 야, 화살은 좀 인정하자. 야, 솔직히 화살은 좀 인정하자. 솔직히 인정? 아, 시계 이거는, 어? 화살은 인정해야지, 또. 아, 이거를 못 쓰는 건 너무 아쉽죠, 진짜. 화살 인정하자. 화살은 인정해야지. 화살은 인정이지. 내가 활은 인정 못해도 화살은 인정하자. 화살은 인정하자. 이거 못 쓰면 나 천국 모드 하는 재미가 없어. 써야지. 아, 씨. 야, 뭐야? 아, 이게 바로 천국의 유산이구나. 미쳤다, 진짜.
이게 맞냐? 야, 이거 막 불 붙냐? 때리면? 야, 이거 뭐야? 야, 씨. 와. 미쳤는데? 야, 나 이거 안 두려워. 이제 두려울 게 없어. 야, 다 들어와, 그냥. 야, 씨. 야, 보스 잡으러 가자. 야, 이 보스 잡는 거, 템 얻는 거 너무 좋다, 진짜. 야, 곡괭이 좀 더 챙깁시다. 다나이트 곡괭이 필요 없는 것 같거든? 구름창에 넣어놓고, 활은 하나 땡겨놓자. 활은 좀 땡겨놓을게요. 보스 한번 더 땡기자. 미쳤네. 아, 좋았다. 진짜 여러분들. 이게 맞죠. 이 상태로 갑시다. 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조코, 아, 조코. 한 방에 죽냐, 너? 야, 씨. 야, 활이 너무 좋은데? 맞췄고, 맞췄고. 야, 고래 한번 죽여보자. 이 고래 녀석, 이거 시끄러워, 이 녀석. 야, 얘는 불이 안 붙네. 야, 구름이다. 구름 녀석도 때려줘야지, 또. 야, 왜 이렇게 약하냐? 죽였다. 오, 야, 야, 내가 불이 붙으면 어떡해. 아, 화이트 토네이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가보자. 오늘 보스 한번 더 잡아보자. 그 녀석. 그 녀석 한번 잡으러 가자. 야, 근데 내가 진짜 활이 필요하긴 했거든요? 이게 그 하늘 날아다니는 보스가 있단 말이야. 걔를 잡으려면은 활이 필요해. 야, 어떻게 또 불사조의 활이 또 두 개나 뜨고 해가지고. 야, 그 녀석 진짜 다음 회차에 잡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돌멩이 녀석도 처리하자. 미쳤다, 진짜. 야, 씨. 너무 좋은데? 가보자. 야, 근데 여기 맞냐? 아, 여기 맞지? 우리 아까 발견했던 거 다시 갈 거거든요. 여기였냐? 여기 이쪽 끝이었나요, 여러분들? 나 기억이 없어. <laughs> 어디였지? 거기 어디였지? 방금 갔던데? 여기였나? 여기였지? 여기였던 것 같아. <laughs> 아이씨, 내가 긴치라 가지고 길을 잘 모르겠네. 가보치야? 오야, 개빨라. 역시 신속의 망토. 홀롤롤롤롤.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야, 반대편인가봐. 야, 그니까 저거. 야, 잡아볼까? 저거거든요? 저게 보스야. 저기 또 보스가 있어. 잡아볼까? 야, 어때? <laughs> 오늘 다 잡아볼까? 저리 가. 야, 얘는 이제 두렵지 않다. 저기 있습니다. 저기에 보스가 있어, 또. 해볼까? 뭐야? 얘 여기 왜 있냐? 야, creeper가 여기 왜 있어, 너? 너 여기 왜 있냐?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얘 여기 왜 있냐? 이상하네. 천국 모드에 천국에 creeper가 있다고? 아, 네, 잠시만. 나 블럭이 너무 부족하다. 아, 아쉽네요. 오늘은 저기 못 갈 것 같다.